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과 함께 클래시로얄 고인물이 되어가는 정느입니다. 자, 오늘 이벤트 탭에 새로운 도전이 나왔어요. 퀸을 잡아라 라는 도전인데 추천덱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. 자, 이 도전은 예전에 그 스파키를 잡아라, 그리고 뭐 알을 잡아라, 뭐 이런 도전이랑 이제 비슷한 류예요. 가운데에서 잡으면은 이제 아처퀸이 나옵니다. 근데 이게 나오는 게 아처퀸이다 보니까 이게 게임의 양상이 이전이랑은 조금 달라요. 이 아처퀸은 좀 게임을 뒤집을 수 있는 카드다 보니까 다른 카드에 비해서 이 아처퀸을 잡는 그 중요도가 조금 더 높아졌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번 추천 덱에서는 인페르노 드래곤이랑 임페타워를 안 넣었어요. 보통 이제 잡아라 도전에서는 그 임페타워랑 임페드래곤이 좀 1tier였는데 사실 그 임페타워랑 임페드래곤이 그 감전이라든지요, 눈덩이라든지요, 이런 것들에 조금 방해를 쉽게 받다 보니까 이제 이번 도전에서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쓸 수 있는 엘바랑 미니페카를 넣어서 덱을 구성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른 구성들은 조금 취향껏 넣으시면 되는데요. 저는 광부랑 미니언을 넣었습니다. 자, 이 스펠 같은 경우는 화살과 감전을 제가 들었는데 저 화살 대신에 눈덩이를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. 좀 취향껏 쓰시면 되는데 감전이랑 눈덩이랑 이런 것들이 그 상대방의 임페타워나 아니면은 엘바랑 저 미니페카 같은 거 요런 거를 끊을 때 좀 유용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용도로 이제 라이트 스펠을 들었습니다. 요거를 라이트 스펠이 아니라 아예 번개를 드시는 분들도 좀 계신데 번개를 들면 생각보다 무거워요, 덱이. 오, 잠깐만. 상대 잘, 오케이. 이거 뺏겼으면 큰일 날 뻔했거든요. 이게 가운데 아처퀸 뺏기면은 그 순간 진짜 코스트가 확 밀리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일단은 뭐 게임이 지금 거의 끝난 것 같은데요, 보니까. 자, 이 도전 이제 어떤 식으로 돌릴지 다음 게임부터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. 자, 게임 들어왔습니다. 일단 제일 처음에 저 미니페카랑 엘바가 손패에 있는지 확인하시고서 시작하자마자 아처퀸 앞에다가 두는 게 좋아요. 상대방은 지금 멍 때리다가 지금 놓쳤죠. 자, 보통은 좀 이 도전에 익숙하신 분들이 저렇게 멍 때리지 않고 저 가운데에다가 뭔가를 냅니다. 그때 이제 가운데 내는 것을 일렉트로 스피릿 그리고 감전 화살 요런 거로 이제 내가 더 빨리 깰 수 있도록 상대방을 방해하는 것이 중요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방해 용도로는 화살보다 눈덩이가 좀 더 좋기 때문에 눈덩이를 쓰셔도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기 엘바를 내야 되는데 지금 코스트가 없죠. 둘 다 없어요. 상대 아처퀸, 아 잠깐만, 이거 좀 애매한데 이거? 아, 내가 조금 더 빠를 것 같긴 하다. 오케이. 자, 이게 가운데 아처퀸 뺏기면 진짜 좀 사단이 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제 제가 조금 광부를 쓰면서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좀 하고 있거든요.
근데 이게 코스트를 10코스트를 꽉꽉 채워서 안정적으로 플레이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아처퀸을 먹었기 때문에 이런 초반 러쉬 플레이가 잘 먹혀가지고 게임이 끝났는데요. 자, 미니페카 바로 놔주시고, 이 아처퀸이 나오는 타이밍이 보통은 한 50초랑 20초 이쯤 돼요. 아처퀸이 나올 때마다 딱딱 잡아준다는 가정하에 남은 시간이 한 50초대 그리고 20초대 남았을 때마다 아처퀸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 맞춰가지고 딱딱 이제 엘바나 미니페카를 낼 수 있도록 코스트를 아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럴 때 이제 요렇게 좀 밀릴 때 수비하려고 로얄 훈련병을 넣어둔 건데요. 지금 엘바로 한번 수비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좀 밀리네요. 자, 요거는 조금 맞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상대도 지금 올인 러쉬를 했거든요. 코스트 없거든요, 상대방. 자, 이거 미니페카 이렇게 두고 저거는 아마 뺏길 것 같은데 미니페카를 한번 좀 잡아볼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. 자, 미니페카로 아처퀸 하나 잡고 저 어빌리티 썼기 때문에 지금 어빌리티 없습니다. 저 아처퀸. 이렇게 잡아주시고 게임을 끝내면 될 것 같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건데, 자, 다음 게임 보면서 한 번 더 어떻게 운영하는지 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게임 들어왔습니다. 오, 배지 유저. 자, 시작하자마자 엘바랑 미니페카 이런 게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. 저는 엘바를 냈는데 보통은 미니페카를 내는 게 조금 더 가성비가 좋습니다. 자, 상대는 고블린으로 공격을 하려 했지만 상대는 깔끔하게 포기했죠. 자, 이게 저 아처퀸 싸움 이기기 힘들 것 같으면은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제가 조금 올인성 러쉬를 왼쪽에 했는데 이 올인성 러쉬가 좋을 수도 있지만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자, 일단 저는 데미지를 한번 넣어보려고 이제 올인성 러쉬를 했는데 이랬을 때 이제 좀 어려운 게 뭐냐면은 코스트가 안 돼가지고 요 아처퀸을 뺏길 수가 있어요. 아, 야, 상대 힘든데? 이러면 원래 감전까지 써야 되는데 제가 방금 전에 왼쪽에 올인 러쉬를 해가지고 이게 좀 아슬아슬하죠. 자, 요 아처퀸 이렇게 좀 써주고 이제 코스트를 모아야 됩니다. 지금 제가 코스트가 많이 밀려요, 지금. 아, 근데 아까 전에 왼쪽 올인 러쉬를 제가 좀 실수한 것 같거든요, 지금. 아, 이러면은 제가 이번 다음 아처퀸을 뺏길 수가 있는데 이 다음 아처퀸 뺏겼을 때 저거 막을 코스트 없어요. 엘바 바로 놓고. 아, 잠깐만. 근데 이거 얘도 엘바 나는데? 이러면 얘가 감전 같은 거 쓰면 제가 뺏기거든요. 이거 큰일 났어요. 이렇게 밀리는 타이밍이 생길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아처퀸을 뺏겼을 때 이때 로얄 훈련병으로 수비를 하는 겁니다. 이럴 용도로 로얄 훈련병을 넣어둔 거예요. 그러려면은 이제 감전이나 이런 거를 내가 아처퀸 좀 뺏길 것 같다 싶으면은 감전이나 이런 스펠을 안 쓰시는 게 좋아요. 그냥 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이것도 좀 뺏길 것 같거든요. 이거 미니, 아, 야, 잠깐만. 아, 이거 미니 페카 잘못 썼는데? 자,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 그냥 내지 말고 그냥 뺏겨야 됩니다. 지금 제가 미니 페카 냈다가 지금 이거 좀 위험한 타이밍이 와 버렸거든요. 아, 이거 수비를 해야 되는데 수비가 될지 모르겠어요. 이거, 아, 못 막겠다. 못 막겠다. 이거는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. 이거는 제가 미니 페카를 내면 안 됐는데, 야, 얘 이게 뭐야? 얘 너무 욕심쟁인데?
자, 아무튼 상대도 뭐 배지 유저기 때문에 좀 하죠. 꽤 괜찮게 합니다. 자, 엘바로 좀 요거 좀 뺏어주고요. 오케이. 저 오른쪽 아처퀸 아슬아슬하게 아마 어빌리티 안 됐을 거예요. 자, 일단은 뺏었고 오른쪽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왼쪽 깨는 거는 어렵지 않거든요. 저거 화살에도 깨지기 때문에 뭐 저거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자, 로얄 훈련병 천천히 깔아주고요. 이 아처퀸을 뺏길 것 같다. 내가 코스트가 예를 들어 지금 같은 경우는 미니페카를 내도 돼요. 왜냐면은 내가 감전이 또 있잖아요. 감전으로 저 인드를 끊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내도 되는데, 내가 왠지 이 아처퀸을 너무 뺏길 것 같다 싶으면은 아예 그냥 코스트 안 쓰는 게 이득일 경우가 많습니다. 여러분들 요거 잘 조심해가지고 아처퀸을 무조건 뺏는 게 좋긴 한데, 내가 진짜 아처퀸 싸움 너무 밀릴 것 같다, 내가 코스트가 너무 없다 그러면은 아예 그냥 아무것도 뽑지 마세요. 그리고서 이제 몰려오는 상대 유닛을 로얄 훈련병으로 처리를 하는 겁니다. 야, 상대 뭐하냐? 상대의 플레이 좀 선 넘는데요? 자, 이거는 감전까지 치면은 제가 뺏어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? 아, 안 되나? 아, 안 됐다. 큰일 났다. 이거를 이제 로얄 훈련병으로 막으면 좋은데, 자, 일스로 이렇게 조금 순환을 돌려준 다음에, 자, 로얄 훈련병으로 수비를 할게요. 로훈이 저 아처퀸을 굉장히 잘 막습니다. 그래서 밀리는 턴에 이 로얄 훈련병으로 수비를 하려고 이 로훈을 넣어둔 거예요. 자, 미니페카까지 좀 이렇게 두고요. 자, 이번 싸움은 제가 무조건 이길 것 같죠? 상대가 뭐 여기서 인드 같은 거 쓰더라도 아처퀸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요렇게 게임이 끝날 것 같은데요. 상대 오른쪽 수비 안 하면서 게임 마무리가 되네요. 여러분들 이 덱으로 꿀 빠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이만.